아시아모델어워즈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오늘 제가 상을 <laughs> 받았어요. 와, 이렇게 귀한 상도 주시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 진심을 담아서 연기로 보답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저희 영화 피렌체 영화 감독님, 배우분들, 스태프분들 다 오셨는데요. 그리고 BNT 식구들도 오시고요. 이렇게 응원 받으니까 힘이 납니다. 이 상은 저에게 힘과 사랑을 주는 상입니다. 여러분, 저희 피렌체 영화도 기억해 주세요. 11월 26일에 개봉합니다. 감사합니다.